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분명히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 우리가 그 광경을 우리의 눈으로 직접 볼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 어떤 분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슬그머니 오셔서 성도들을 데려가시고 볼 수 있는 분들만 보시고 볼 수 없는 분들은 못 보시는 그런 비밀 작전 하시듯이 오실 것인가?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은 우리의 눈으로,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의 눈으로 직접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있어서 그 방법은 모든 사람이 볼 것이라는 겁니다. 소리가 들릴 것이에요. 영광스럽게 천군 천사와 함께 북쪽 하늘에 구름 타고 나타나실 겁니다. 계시록 1장 7절에 보면 볼지어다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인의 눈이 그를 보겠고 한 사람 한 사람 모든 사람의 눈이 그 광경을 목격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를 찌른 자들도 볼 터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를 인하여 애곡하리라. 자, 예수 그리스도를 찌른 자들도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장면을 볼 수 있을 것이다. 나중에 자세한 설명이 있겠지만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면 죽은 자들이 먼저 부활하고 음부에 가 있던 모든 영들이 선한 영이든 악한 영이든 아브라함의 품속과 같은 편히 쉬는 낙원에 있던 영이든지 부자가 같던 고통받는, 후회하는, 속타는 고통 속에 있던 악한 영이든지 상관없이 모든 영혼이 부활합니다. 선한 영은 생명을 위하여, 영원한 생명을 위하여, 악한 영은 영원한 형벌을 위하여 극과 극으로 나뉘는 거예요. 부활이 있어. 먼저 죽은 자의 부활이 있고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살아있던 사람들은 변화가 돼요.
죽을 몸이 죽지 아니할 몸을 입어요. 죽음을 통하지 않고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화되는 거예요. 죽은 자의 부활과 살아있는 자의 변화, transformation, resurrection, transformation이 거의 동시에 일어납니다. 눈 깜짝할 사이에 그랬어요. 한눈 깜짝할 사이에, 스플릿 세컨, 네, 이 사건이 일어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찌른 자들도 볼 수 있지. 이해되세요? 아무튼 요 부활과 변화의 사건은 다시 자세하게 성경 구절과 함께 설명을 드립니다. 아무튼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면 볼 수 있다. 누구는 보고 누구는 못 보는 게 아니라 각인이, 그 얘기를 보세요. 각인이, 그 얘기는 모든 사람의 눈이, 모든 사람의 눈이 볼 수 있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다시 오시는 주님을 보기 위해서 어떤 특별한 장소로 갈 필요가 없습니다. 5대양 6대주 남극 북극 어디에 있든지 상관없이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민족들이, 모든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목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거를 마태복음 24장 27절 30절 그래서 이렇게 표현하셨어요. 번개가 동편에서 나서 서편에 번쩍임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동쪽 하늘에서 번개가 번쩍해서 서쪽 하늘까지 번쩍하면 뭐 여기만 이렇게 한 게 아니라 번쩍하듯이 예수 그리스도께 재림하실 때 동서를 막론하고 모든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목도할 수 있다. 그런데 그때에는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자, 2000년 전에 베들레헴에서 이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아기 예수님은 조용히 오셨어요. 동방의 박사들은 아기 예수를 만나기 위해서 여행을 했고 물어 물어 또한 별의 인도함을 받아서 마구간의 말구유에 놓이신, 강보에 싸서 말구유에 놓이신 예수님을 아련했습니다. 근데 그럴 필요가 없어. 다시 오시는 예수님은 심판주로 오시기 때문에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실 것입니다. 사도행전 1장 9절로 11절 구름을 타고, 마태복음 26장 64절 구름을 타고 오신다. 그렇죠? 구름을 타고. 그 다음에는 불꽃 중에 나타나실 것이며, 데살로니가 전서 4장 16절 영광의 불꽃 중에 나타나실 거고, 공개적으로 개방적으로 오실 것입니다. 공개적으로. 갑작스럽게 우리 주님 그리스도 예수의 출현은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들이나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해서 기롱하는 자들, 비웃던 자들에게는 두려움의 극치를 이룰 것이고, 주님을 기다리던 성도들에게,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감격과 기쁨의 극치를 이룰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게 공개적으로 오실 것인데 두 가지의 반응이 나타난다. 두려움의 극치, 기쁨의 극치. 최고의 두려움과 최고의 기쁨의 반응을 보일 것이다. 그런데 재림의 시각은 비밀이다. 하나님만 알고 계시는 비밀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아무에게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시각을 밝히시지 않았습니다. 마가복음 13장 32절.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잠깐만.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시기는 낮일 수도 있고 밤일 수도 있고 조금 있다 오실 수도 있고 오늘 저녁에 오실 수도 있고 내일 아침에 오실 수도 있고 다음 주에 오실 수도 있고 다음 달에 오실 수도 있고 몇 년 후일 수도 있고 몇십 년 혹은 몇백 년 후일 수도 있습니다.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에도 평상시와 같이 별다른 특별한 징후가 보이지 않을 것입니다. 노아의 홍수 이전과 같이 많은 사람들이 준비되어 있지 못할 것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마태복음 24장 37절로 39절 보세요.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들면서 홍수가 나서 저희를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노아의 때와 같이 노아와 그 식구 이외에는 아무도 홍수가 올 것을 대비하지도 않았고 짐작하지도 못한 상태에서 갑자기 홍수가 들이닥치지요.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에는 어떤 특별한 징후가 없다니까요. 그러니까 무슨 바이러스다, 무슨 큰 전쟁이 나거나 기근이 있거나 가뭄이 있거나 홍수가 있거나 어떤 기후 변화가 일어나거나 하는 것하고 예수님 재림하고는 특별한 관계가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재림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그 징조들을 보통 얘기를 해요. 마태복음 24장에서 난리의 소문이 있고 기근이 있고 거짓 선지자가 나타나고 하는 거, 그거 징조 아니에요. 에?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징조가 아니라. 이 시간에는 안 되겠는데 다음 시간에 마태복음 24장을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4장을 분석해야 돼. 그렇지 않으면 계속 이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재림론에 대해서 오해가 있고, 조금 뭐 세계적으로 기후나 어떤 뭐 정치적인 아니면은 뭐 역병이 돈다든지 그러면은 예수님 오신다고 그 모닥불 일어나듯이 푹 일어났다가 그게 또 지나고 나면 또 사그러들고 자꾸 그거가 여러 번 있었어요. 그런 게. 그러면은 점점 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론에 대해서 사람들이 믿지를 않아. 보세요. 베드로후서 3장 10절. 그 다음에 데살로니가전서 5장 2절. 한번 보시라고. 예수께서는 한밤중에 도적과 같이 오신다고 그랬어요. 도적이 올 때 경고하고 옵니까? 경찰이나 시큐리티 가드가 지키고 있는데 와요? 도둑이 어느 집을 도둑질하려고 들어가려고 그러다가도 준비하고 있으면 다른 날 오겠죠. 자, 한번 해보시라고. 마태복음 24장 44절, 마가복음 13장 35절로 37절. 너희도 예비하고 있으라. 생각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생각지 않은 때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은 공개적으로 어느 날 우연히 갑자기 절기에 불현듯 순식간에 눈 깜짝할 사이에 있을 건데 징조가 없다. 징조가 전혀 없어요. 주님께서 오시는 날 아침에는 여전히 프리웨이는 붐빌 것이고 모든 사람은 출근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 한번 해보시라고. 똑같아. 아무런 변화가 없어요. 아무런 징후가 없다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날을 제정하거나 예수님께서 뭐 언제 재림하셨다고 그러고 언제 재림하실 것이라고 하는 그 시기를 정하는 것은 지혜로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재림하신다고 하는 거를 날짜를 정해놓고 기다리고 심지어는 하얀 승천복을 준비해서 입고 어느 장소에 가서 기다리고 했는데 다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윌리엄 밀러라고 하는 사람은 그리스도께서 1843년 10월에 오신다고 예언해서 많은 사람이 따랐어요. 그를 따르는 많은 사람들이 재산을 처분하고 하얀 승천복을 마련하고 아주 즐거운 마음으로 주님 오시기를 기다렸는데 오시지 않았어요.
그래서 윌리엄 밀러는 아, 이거 계산이 잘못됐다. 내년이다. 1844년으로 1년을 연기했어요. 그런데 1844년에도 예수님께서는 재림하시지 않았습니다. 그 후에 여호와의 증인 창시자인 찰스 루셀이라고 하는 사람이 1874년 10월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신다고 했는데 그의 추종자들에게만 은밀하게 제한되게 보이도록 오실 것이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성경은 계시록 1장 7절에 각인의 눈이 그를 보겠고 하니까 맞지 않았지요. 오시지 않았어요. 1916년에 루셀이라고 하는 분이 세상을 떠났고 루더 워드라고 하는 사람이 그의 왕좌를 계승해서 1920년에는 그 당시 현존하고 있는 수백만의 사람들이 영원히 살 것이라고 하는 책을 출판했어요. 그 책에서 1925년에 경건한 자들의 부활이 있을 것이고 노인들이 젊어지고 이 땅에서 영생할 것이다. 지팡이를 사용하는 노인들이 수족이 회복될 것이고 빠져버린 영구치가 다시 나올 것이고 빠진 머리카락이 다시 나올 것이고 아브라함, 이삭, 야곱, 다윗 등과 같이 구약의 성자들이 1925년 이후에는 우리와 함께 이 땅에 살게 될 것이다 라고 주장해서 많은 사람들이 따랐어요. 그런데 1925년 이후에 그의 예언이 이루어지지 않았으므로 그의 예언도 거짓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는 죽어서 땅에 묻혔습니다. 그분도 역시 거짓 선지자였습니다. 가까운 예로 우리가 기억하지요? 1992년 10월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신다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예수님 오셨습니까? 예수님 오시지 않았어요. 1992년에 제 기억으로는 미국에서는 캘리포니아 LA에서 큰 폭동이 있었죠. 사실은 저도 그 폭동 한가운데 있었습니다. 10월에 예수님 오신다고 그랬어요. 4월 29일 날 폭동 났는데 예수님 안 오셨어요. 자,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마태복음 24장의 오용입니다. 마태복음 24장을 잘못 사용하고 있어요.
오용이라고 하는 말은 잘못 사용한다는 얘기예요. 자, 지구의 어떤 변화, 그게 큰 지진이 있다든지 재난, 홍수나 가뭄, 그 다음에 어떤 돌림병, COVID-19 같이 이런 재난이 닥치면 그리스도의 재림이 임박했다고 군데군데서 이 마태복음 24장 1절로 28절까지 기록되어 있는 내용을 가지고 예수님의 재림을 강조하고 회개하라고 그러는데, 회개는 해야죠. 그런데 예수님의 재림의 징조가 맞느냐, 이게. 그런데 예수님께서 분명히 도적같이 오신다고 그랬는데 징조가 또 있다는 얘기는 안 맞잖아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마태복음 24장에 대해서 우리가 좀 자세하게 생각해 보고, 과연 마태복음 24장에 나와 있는 징조들이 예수님의 재림의 징조냐 아니냐를 우리가 분명하게 알아보지 않으면 정말 예수님 오실 때까지 계속 헷갈릴 거라고. 그래서 우리 다음 시간에는 마태복음 24장에 대해서 자세하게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